강의평 읽기의 네 번째 게스트인 한자의 이해 교과목의 한상덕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랑 강의소개 부탁드립니다.
우리 경상국립대학교 중어중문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한상덕 교수라고 합니다. 한자의 이해라는 과목으로 한자의 기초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에브리타임 강의 평점 총 5점 중에 4.34점, 총 강의평이 346개나 되시는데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학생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은 과목인 것 같아요.
예.
언제부터 이 과목을 담당하셨을까요?
2008년도부터 정식 교수가 되었는데 그 이전에 강사로 있을 때도 이 과목을 계속해서 강의를 했었기 때문에 약 17, 8년 정도 이 과목을 강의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요? 그 정도면 학교에서 거의 제일 오래된 교양이 아닐까 싶은데 맞나요?
예. 예.
그러면 이제부터 강의 평가를 하나씩 읽어볼 텐데요.
오.
<laughs> 노래를 자주 부르신다는 강의평이 제법 있었는데 무슨 노래를 왜 그렇게 많이 부르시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제가 한자의 이해 시간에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좀 이상할 수 있지만, 그런데 이 한자는 중국 노래를 통해서 정부치기를 하기가 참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했어요. 그래서 언젠가부터 안재욱의 친구라고 하는 노래를 중국에서 번안해서 불렀는데, 이 노래를 가르치면 중국 노래도 한 곡 배우고 한 학기를 끝낼 수 있고, 또 그 속에 나오는 한자들을 또 한 글자 한 글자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배울 수 있죠. 노래 한번 저도 배워보고 싶은데 한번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벙예꾸 위에 저 여골래 여고초, 예.
방예과 비의 정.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예, 노래도 재밌고 또 한자 이해 시간이 기다려지기도 하고, 예, 예,
그렇죠. 매 시간이 재밌을 것 같아요. 안 졸리고.
예,
근데 346개 중 유일하게 1점을 준 강의평이 딱 하나가 있었어요.
예,
교수님 자체는 좋은 분이시나 한자 노베이스면은 비추천한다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예. 그 비추천의 원인이 무엇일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 교수님은 참 재미있고 유익하게 강의한다는 그런 이야기만 듣고 공부를 안 해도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왔다가 좀 실망한 경우가 아닐까.
아불싸했네요. 이제 마무리로 공통 질문 몇 가지 드릴 텐데요.
예, 예.
이 과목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뭘까요?
세상살이다. 그 다음에 인성교육의 출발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강의를 하고 싶으실까요?
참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퇴직이 얼마 남지 않아서 곧 학교를 떠나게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자가 아니라 한문 속에 세상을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하게 살아가는지 그런 지혜들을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지금 연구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한자 이해라는 과목의 강의평 읽기를 해봤는데요. 한자 공부를 통해서 우리말을 더욱 잘 이해하고 더욱 잘 표현할 수 있을 테니 한번 수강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한상덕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